여러분들한테 쉬운 공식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 hundred라는 동작이에요. 백 번의 호흡을 하는 동안 팔을 백 번 움직이는 동작인데, 네, 너무 처음부터 백 번 이러니까 너무 어렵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다섯 번 호흡을 마시고 다섯 번 내쉬고. 그런데 이게 지난달 영상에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 동작을 하는 동안 이 오늘 동작 전체에 포함된 공식 한 가지가 있어요. 배를 넣고 모으고 올리기. 요걸 먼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넣고 모으고 올리기.
네, 이거를 모든 동작에 먼저 시작할 때 해주시면 돼요.
네, 오, 이번에 세 가지. 음.
hundred라는 동작을 할 때 천장을 보고 등을 대고 먼저 누워주세요.
네. 네, 같이 하겠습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웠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공식을 적용을 하면 배를 바닥으로 넣고 가운데로 모아주고 위로 끌어올려주기. 이렇게 등을 대고 누웠을 때 먼저 공식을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머리를 들을 때 뒷목을 길게 늘려서 어깨까지 올라오기. 양손을 어깨 높이까지 들고 두 다리 무릎을 접어서 골반 위로. 우선 무릎을 접은 채로 손을 아래 위로 움직일 때 다섯 번 호흡을 마시고 다섯 번 내쉬기. 올라왔을 때도 배를 계속 납작하게 넣고 두 다리를 천장 위로 뻗기.
어,
팔을 움직이는 동안 상체를 더 위쪽으로 올려주고 뒤꿈치를 조여서 발끝을 사선업적으로 계속 뻗어주세요. 배를 넣고 움직이는 동안 다리를 더 길게 뻗고, 동작을 하는 동안 혹시 목이 불편한 분들은 한 손으로 머리를 받치셔도 됩니다. 여덟. 이때 팔을 계속 더 길게 뻗어주고 다리도 길게 뻗기.
어, 배에 힘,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
네, 지금 대표님 위에 보는 목을 더 안쪽을 해서 배꼽을 바라봐 주세요.
네. 네. 어, 안쪽으로.
마지막 무릎 접고 머리 내리기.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되게 쉬워 보이시죠? 네, 배에 쉬워 보이시면 자세가 잘못되셨을 것 같아요. 복부 아까 올려주신 글에 어, 장, 장님, 예, 기왕이면 뱃살 잡는 것까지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뱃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그냥 팔만 흐느적거린다고 생각을 할 텐데 팔을 움직일 때도 복부 안쪽 근육이 사용이 돼요.
네.
그래서 모든 동작을 할 때 우선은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웠을 때 배를, 여기가 등이고 여기가 배면 등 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면은 뱃살도 같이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게 돼요.
네.
그, 근데 저는 왜 목이 아픈 걸까요, <laughs> 원장님?
네, 그러실 수 있어요. 지금 아까도 대표님이 누워, 그러니까 올라왔을 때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고 바로 올라오게 되는데, 우리 여기 이제 뼈시 보면은 목뼈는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올라올 때 그냥 목뼈를 하나로 움직이듯이 해주시기 때문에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일곱 개의 뼈를 따로따로 조금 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목이 좀 아픈 거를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목이 일곱 개의 뼈로 돼 있다는 거 <laughs> 알고 계셨나요? 아, 목을 그렇게. 근데 저희가 컴퓨터 이렇게 보면 거북목 많다고 하잖아요.
네.
이런 운동이 도움이 좀 되겠네요.
네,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도 우리가 목을 이렇게 많이 빼고 있다고 치면 턱을 살짝 당겨서 머리를 받치고 있는 이제 경주 일 번, 이 번을 조금 더 간격을 벌려주듯이 해주시면 좋아요.
어, 당겨서. 네. 네. 그리고 여러분 계속 지금도 이제 넣고 모으고 올리기. 자, 이 세 가지만 오늘 기억하시면, 그리고 길게.
네. 네, 오늘 포인트가 공식과 함께 꼭 써주셔야 되는 거가 길게 늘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laughs> 네. 네. 근데 hundred라고 하니까 이걸 백 번 해야 돼 하는데 힘든데 아까 이 동작을 열 번 하면 백 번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열 번만 <laughs> 하시면 됩니다.
네. 동작이 너무 부담스러우실 때는 우선 호흡만 백 번 해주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네. 네, 그 호흡이 중요하죠.
네.
필라테스 할 때 호흡을 잘 해야 되는데 혹시 주의해서 해야 될 호흡을 좀 알려주신다면?
네. 네, 좀 자연스러운 호흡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깊은 호흡을 말씀을 드리자면 몸을 더 넓게 확장을 하면서 호흡을 하는 게 좋은데 대부분 많이 배를 부풀리면서 호흡을 하세요. 오늘 포인트가 배를 등 뒤쪽으로 넣는 거기 때문에 호흡량을 이제 많이 마실 때도 배를 부풀리기보다는 몸통 전체를 늘리면서 호흡을 해주시면 좋고, 그래서 다섯 번씩 끊어서 마시기 때문에 호흡을 더 깊게 사용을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한 번에 다섯 번을 왕창 마시기보다는 나누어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걸로.
네. 그럼 여러분 이제 누운 동작이 한 세 가지 어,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hundred를 했고요. 그 다음에 누운 동작 두 가지를, 아, 세 가지.
세 가지.
네.
네.
누운 동작 세 가지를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누워서 본격적으로 복부 운동을 할 건데 single leg stretching, 한 다리를 접고 펴는 동작, 그 다음에 scissors, 한 다리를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가위질하는 동작, 세 번째는 두 다리를 동시에 같이 내리고 올리는 동작, 이렇게 세 가지 복부 동작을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세 가지 연속으로 진행해 볼까요?
네, 누워서 세 가지 동작을 연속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참고로 아까 해봤지만 이거 하고 나면 땀이 쫙 납니다. <laughs> 여러분 열심히 따라하겠습니다. 네.
자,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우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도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본 동작을 하기 전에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양쪽 손을 무릎을 잡아서 오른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기, 내리고 반대쪽으로 왼쪽 다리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내리기. 요 동작을 두 번에서 네 번 정도 먼저 반복을 해주세요.
이 동작을 본 동작으로 할 때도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자, 두 다리 무릎을 접고 오늘의 공식 배를 넣고 모으고 올리기.
보고,
상체가 올라올 때는 어깨 아래까지, 오른쪽 다리 무릎 접기. 손을 길게 뻗으면 오른손은 발목, 왼손은 무릎. 왼쪽 다리를 길게 뻗어서 사선 앞쪽. 이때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뒷목을 길게 늘려서 배를 바라보기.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으로. 한 다리를 접고 한 다리를 펴기. 관절을 접고 펴기를 반복을 하면서 복부 운동까지 능력을 증가시킬 때는 자, 이때 포인트. 지금 대표님 뻗은 다리를 저기 표시 쪽으로 더 길게 늘려주세요.
어, 길게.
그래서 앞쪽 허벅지와 복부 쪽을 길게 뻗어서 늘려주기. 반복 횟수는 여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여덟 번 정도로 두 다리를 접고 머리 내리고 다리 내리기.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천장으로 뻗고 왼쪽 다리는 바닥으로, 이렇게 한쪽 다리를 천장으로 늘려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기. 다리 내리고 반대쪽 다리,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서 두 번씩 가슴 쪽으로 당겨주기. 본 동작은 오른쪽 다리를 천장 위로 뻗고 배를 넣고 모으고 올리기. 양쪽 손은 발목 오른쪽을 잡고 왼쪽 다리는 사선 앞쪽으로. 이때 약간 상체가 매달리는 동작처럼 보이기 때문에 팔꿈치를 양옆으로, 시선은 배꼽으로 두 번씩 당겨주어서 바꿀 때마다 뻗는 다리를 앞쪽으로 계속 길게 늘려주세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목소리가 떨립니다. <laughs>
배를 바라보면서 다리가 내려갈 때 계속 배를 납작하게 넣어주고 손의 위치는 발목 잡까지 당겨서 무릎과 발끝을 최대한 길게 늘려주기. 두 번씩 당기는 동안 상체를 계속 올려오고 두 다리 천장으로 뻗기, 머리 내리기, 다리 내리기. 자, 마지막 동작은 두 다리를 동시에 같이 움직이는데요. 앞에 동작은 한 다리씩 움직였으면 이번에는 두 다리를 같이 double leg up and down. 두 다리를 동시에 같이 무릎을 들고 발끝을 천장으로. 준비 동작으로는 뒤꿈치를 붙여서 V자 모양. 양손은 허벅지 뒤를 잡아주세요. 배를 넣고 모으고 올리기. 그 다음에 꼭 해줘야 되는 공식은 허벅지 뒤쪽을 조여주기. 상체에 올라와서 배꼽을 바라보기. 양손은 머리 뒤쪽으로. 다리가 많이 내려가기보다는 배를 더 많이 넣어서 다리는 작게 범위를 줄여주세요.
엉덩이 허벅지를 조이면서 다리가 내려가고 올라가기. 상체의 움직임을 하는 동안 계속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고 발끝을 길게 뻗어주기. 마지막 두 다리 무릎 접기, 다리 내리기, 머리 내리기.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같이 해보셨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아마 따라하시기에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포인트는 다리를 길게 뻗는 것도 있지만 배를 먼저 넣어주는 걸 꼭 써주셔야 돼요.
네, 네, 어떠셨어요, 여러분? 어, 네. 네, 여러분 혹시 나가신 분 안 계시죠? <laughs> 네, 저는 생각보다 이게 시저인가요?
네, 가위질하는 동작.
어, 가위질하는 동작을 혼자 이거 많이 보셔서 하셨을 텐데 이렇게 코어가 강화되는 동작인지 몰랐어요.
아마 화면에 이제 복부 쪽이 잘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다리를 많이 움직여서 가위를 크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배가 바닥에 더 단단하게 조여져 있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매트를 누르는 힘을 먼저 가져주면 좋고요. 마지막 세 번째 다리 두 개를 같이 아래로 내리고 올리는 동작에서도 다리를 대부분, 어, 더 바닥 쪽까지 멀리 내리려고 많이 생각들을 하세요. 근데 그러는 동안 허리 뒤쪽이 조금 무리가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아까 제가 영상에 보여드렸던 거 보면은 다리 범위가 오히려 생각보다 적게 움직인 걸 보셨을 거예요.
네.
대신 엉덩이 뒤쪽과 복부 뒤쪽을 같이 조이는 거를 포인트로 두시면 범위를 줄여도 운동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몸을 다듬고 있습니다. <laughs> 복부를 지금 다듬고 있는데 어, 제가 사실 운동을 좀 좋아하고 잘하는 편이라고 자부하고 오늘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이 운동 효과가 제가 러닝을 했을 때 한 십오 분, 이십 분 할 때 그때가 이제 기분 좋기 시작하면서 땀이 나는 벌써 이 동작만 했는데도 지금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여러분 어, 나가서 뭐 특별한 운동 안 하더라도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효과까지 좋다고 하니 여러분 꼭 잘 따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눈, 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그냥 따라하지 않고 영상만 본다면 진짜 그냥 별로 운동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맨 처음에 hundred라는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호흡량과 순환을 증가시키고 지금 복부 시리즈의 세 가지 동작을 했기 때문에 코어, 파워스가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되어 있을 거예요.
어, 네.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동작을 하면 조금 더 운동 효과가 좋겠네요. 다음 동작은 뭘까요?
네. 숄더 브릿지라는 동작입니다.
네.
골반을 위로 들렸다가 내려오는 동작인데 우리 여기 미스터 본 뼈씨를 보면은 척추뼈도 또 이렇게 분절이 돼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척추뼈를 나누어서 분절하듯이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동작인데 아까 hundred가 동작의 웜업이라고 따지면 지금 마지막 쿨 다운 동작으로 이렇게 다섯 개 동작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운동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누운 동작, 에, 숄더 브릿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천장 보고 등을 대고 누워주셔서 난이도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동작의 숄더 브릿지의 난이도는 우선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려서 동작을 하고, 두 번째 난이도를 조금 올릴 때는 두 다리를 붙여서 동작을 합니다. 양손 골반 옆에 두고 다리 골반 넓이, 공, 동작의 공식, 배를 넣고 모으고 올리기. 자, 이때는 손을 더 길게 뻗어서 동작, 골반을 천장 위쪽으로 한 번에 올려주기. 내려갈 때가 가슴 아래 척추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서 내려가주기. 손을 발끝 쪽으로 더 길게 뻗어서 눌러주고 골반을 한 번에 올려주고, 올라왔을 때 허벅지 앞쪽 부분을 최대한 더 위쪽으로 펴주고 무릎을 대각선 앞쪽으로 밀어내주기. 내려갈 때도 순서대로. 마지막에 난이도를 올릴 때는 두 다리를 붙여서 동작을 해주세요. 두 다리를 붙여서 허벅지와 무릎을 조여두기. 한 번에 올려주고 가슴 아래부터 내려가는 동안 손끝을 계속 늘려서 바닥도 눌러주기. 대표님, 제가 조금 더 봐드릴게요. 자, 먼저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렸을 때 동작을 보면은 이렇게 다리가 골반 넓이이지만 제 손을 한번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모으려고 해주시면 더 운동 효과가 좋고, 골반을 한 번에 위로 끌어올리기. 자, 이렇게 골반을 더 높게 올리려고 하면 대부분은 복부를 더 많이 들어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갈비뼈 안쪽을 낮추고 골반 전체를 들어 올리기. 다리가 벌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무릎을 앞쪽 방향으로 더 길게 뻗어내주세요. 손도 길게 늘려서 가슴 아래 척추부터 내려갈 때 순서대로 갈비뼈 아래쪽부터 약간 골반은 제일 마지막에 내려가듯이 동작을 해주시면 순서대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난이도를 조금 더 올리면은 두 다리를 붙여서, 두 다리를 붙일 때는 그냥 다리만 붙이고 끝이 아니라 제 손가락 눌러주세요. 이렇게 꽉 조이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 대표님 지금 손도 위치가 좋은데 조금 더 길게 늘려서 손바닥을 눌러주기, 턱을 더 당겨주세요. 골반을 천장 위쪽으로 한 번에 올리고,
어, 더 안 올라가요.
네, 여기 팬티라인 부분이 우리가 항상 앉아있을 때 겹쳐있기 때문에 여기를 더 펴주시면 돼요. 여기를 펴기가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갈비뼈 안쪽을 눌러주기, 여기를 눌러주세요.
어.
네. 그리고 나서 골반을 더 붙여서 올려주기.
어. 네.
허벅지 안쪽을 조여주세요.
네.
내려갈 때 여기 가슴 아래 척추부터 누르면서
혼자 했을 때와 다른데요? 네.
제가 대표님을 잡아드렸던 이유도 네. 운동을 워낙 잘 하시는데 이렇게 우리가 척추뼈를 따로따로 분절한다는 거를 사실은 평소에 잘 안 써봤기 때문에 좀 낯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다리를 붙이고 운동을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무릎을 붙이고 끝이 아니라 운동 효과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안쪽까지 더 조여주는 연습을 하면 이 동작은 사실은 hip up 효과까지 같이 있어서 제가 특히 더 좋아하는 동작입니다.
네. 네. 여러분, 이게 브릿지 동작이라고 많이 한번 보셨을 텐데 지난번에 방송에서도 골다공증 환자나 뼈 건강을 위해서 이 브릿지 자세가 안전하고 이 척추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우리가 오래 앉아있게 되면 이제 척추에 디스크 이제 무리가 많이 가는데 이렇게 누워서 분절 운동을 통하면 이제 허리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요.
음. 네. 네.
이제 우리 오늘 키워드가 건강 라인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접혀 있는 주름을 많이 펴주는 게 좋은데 지금도 이렇게 많이 앉아 있다 보면 사실 저도 이렇게 앉아 있는 자세가 좀 부-, 많이 불편하고 잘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앉아 있어서 주름 잡혔던 여기 부분을 펴기 가장 좋은 동작이에요.
음, 그렇죠.
어.
네.
그래서 골반을 높게 들어 올릴 때 주의하실 점은 배만 밀어내기가 쉽다는 거. <laughs>
네, 제가 아까 그렇게 했는지 편했다가 아, 편하지는 않고 그래도 운동 효과가 원장님이 잡아주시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더 힘들고.
네, 제가 여러분들을 다 잡아드릴 수는 없지만 키워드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laughs> 네.
우리 팬티 라인 부분, 바지 라인 부분 항상 이렇게 구겨져 있으니까 그 부분을 주름을 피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근데 그렇게 주름을 피려면 배가 내밀어지니까 무릎을 사선 앞쪽으로 뻗어주게 되면은 운동 효과를 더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혹시 여러분 어디가 몸이 좀 불편하고 좀 통증이 있거나 그러시는 분들 혹시 필라테스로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 올려주셔도 예, 오늘 자세하고 좀 다를 수 있지만 예, 오늘 원장님이 또 코칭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누운 동작 했을 때 저는 사실 이렇게 브릿지 자세에서 내려갈 때 그냥 한꺼번에 내려갔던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골반도 같이 내려갔는데 아까 골반을 잡아주시니까 척추뼈 하나하나가 분절돼서 이렇게 꼭꼭 집어주는 느낌? 예, 어떻게 그런 일상생활에서 그걸 하기 힘들잖아요.
네.
뭐 이렇게 지압을 받지 않는 이상은.
네. 네.
근데 그걸 스스로 이 필라테스 통해서 척추를 하나씩 눌러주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릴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내려가는 거가 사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보면 척추뼈를 삼육구 정도로 <laughs> 나누어서 쓰기 때문에 계단 오르내리는 걸 보면 우리가 한 칸씩 움직여지잖아요.
와. 네. 어. 네.
계단 세 칸씩 다니진 않으시죠?
그쵸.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오히려 골반을 하나씩 내려가려고 할 때 골반을 자꾸 내리기 때문에 내려갈 때마다 골반을 조금 더 올려주면 오히려 한 칸씩 내려가는 팁을 더 받을 수가 있게 돼요.
네. 짧아서 이렇게 <laughs> 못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꿀팁.
네, 아주 꿀팁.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누운 동작만 가지고도 이렇게 한 가지가 딱 완성이 됐고, 저희가 한, 어, 토크한 거 빼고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 동작을. 근데 여러 번 반복을 하면 뭐 삼십 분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요?
음, 운동 횟수는 보통 우리가 운동을 생각하면은 뭐 열다섯 개씩 세 세트 이렇게 대부분 많이 하고, 근데 필라테스에서는 운동 횟수를 너무 많이 하기보다는 정해진 횟수 내에 좀 더 퀄리티 있게 운동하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첫 번째 hundred는 정해져 있죠. 백 번, 이거는 열 번씩 하는 동작.
백 번, 열 번. <laughs> 네.
두 번째 복부 운동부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동작에서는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예요. 횟수가 오히려 그렇게 많지 않고 한 다리씩 움직였을 때는 한쪽, 한쪽을 했을 때가 한 세트. 그래서 여덟 번에서 여덟 번 정도를 복부를 강하게 넣으면서 동작을 해주시는 걸로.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숄더 브릿지는 오히려 더 횟수가 적어요. 세 번에서 다섯 번만 해주셔도 돼요. 근데 이 세 번에서 다섯 번을 일부러 시간 내기보다는 그냥 아침에 자리에서 일어날 때, 그리고 잠자기 전에 요런 때 많이 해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대표 앨리스입니다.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시나요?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를 위해서 저희 앨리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하루에 잠깐 라이브로 한 시간 정도 one day 코칭 시간을 갖습니다. 명의들을 모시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한테 맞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one day 코칭 준비했습니다. 강의만 듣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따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작심 삼일 되시는 경험 많이 하셨죠? 자가설문을 하신 분들께 유형별로 큐레이션된 영상을 한 달에 여덟 번을 드리게 되고요. 영상을 보시고 미션이 생깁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따라하게 되면 미라클 챌린지가 모여서 여러분들께 정말 미라클한 건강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건강 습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챌린지를 만들겠습니다. 재밌게 하실까요?